안녕하세요. 최강국어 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음운 변동의 유형 가운데 교체 현상의 하나인 음절의 끝소리 규칙에 대하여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앞의 영상에서 음운 변동의 개념과 규칙 네 가지를 공부했습니다. 잠시 복습을 해볼까요? 음운 변동이란 하나의 음운이 다른 음운과 결합할 때 주변 환경에 따라 발음이 달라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와 같은 음운 변동이 일어나는 이유는 발음을 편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글자 표기와 실제 발음의 차이 때문입니다. 우리 글자인 한글은 처음 만들 때 소리 글자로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말해서 소리나는 대로 표기하는 글자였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삼십일 년 한글 맞춤법 통일안이 정해지면서 소리나는 대로 표기하는 것이 아니라 말의 원래의 모양을 밝혀서 표기하는 방법으로 바뀌었습니다. 예를 들면 밝은이라고 표기하다가 바른이라고 표기하게 된 것이죠. 그러다 보니 표기된 글자와 실제 발음의 차이가 생기게 되고 표기와 발음이 달라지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음운 변동이란 표기와 발음이 달라져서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음운 변동의 규칙 네 가지를 복습해 볼까요? 음운 변동의 네 가지 규칙이란 교체, 탈락, 첨가, 축약을 말합니다. 교체란 하나의 음운이 다른 음운으로 바뀌어 발음되는 현상이고, 탈락은 하나의 음운이 발음되지 않고 없어지는 현상이며, 첨가는 원래 표기에는 없던 음운이 새롭게 끼어들어 발음되는 현상이고, 축약은 두 개의 음운이 합쳐져 하나의 음운으로 바뀌는 현상입니다. 그럼 이제 음운 변동 현상 중의 하나인 교체 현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음운 변동 현상 가운데 교체 현상은 하나의 음운이 다른 음운으로 바뀌어 발음되는 현상이라고 했습니다. 교체 현상의 대표적인 사례로는 음절의 끝소리 규칙, 비음화, 유음화, 구개음화, 경음화 즉 된소리되기 등이 있습니다. 혹시 화면 오른쪽에 보이는 표가 기억나시나요? 이 표는 우리말 자음음소 열아홉 개를 조음 위치와 조음 방법에 따라 정리한 표입니다. 머릿속에 꼭 기억해 두라고 했죠? 음운 변동뿐만 아니라 우리말 문법을 공부하는 내내 이 표를 떠올려야 할 경우가 참 많습니다. 두루두루 써먹는 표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음운 변동에서 무슨 무슨화라는 말이 자주 나옵니다. 이때 무슨 무슨화라는 것은 무슨 무슨 음운이 아닌 음운이 무슨 무슨 음운으로 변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비음화는 비음이 아닌 음운이 비음으로 바뀌는 것을 가리키는 이름이고 경음화는 경음이 아닌 음운이 경음으로 바뀌는 것을 가리키는 이름입니다. 어렵지 않죠? 그런데 이 경우 비음인지 경음인지 등을 구별하려고 하면 반드시 이 표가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가서 음운 변동 현상의 하나인 교체 현상의 사례 가운데 음절의 끝소리 규칙을 살펴보겠습니다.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란 우리말 음절의 끝소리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 등 일곱 개에 속하지 않는 자음이 발음될 때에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 등 일곱 개의 자음 중에 하나로 발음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기역, 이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이 아닌 음운 가운데 하나가 기역, 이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 가운데 하나로 바뀌어 발음되는 교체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역, 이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은 어떻게 발음될까요? 음절 끝소리의 기역, 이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은 원래대로 기역, 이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으로 발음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기역, 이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 등 일곱 개의 자음을 제외한 열두 개의 자음 음운이 음절의 끝소리로 발음될 때에는 기역, 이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 가운데 하나의 음운으로 바뀌어 발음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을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라고 하며 다른 말로는 음절말 평파열음화라고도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누각이라는 단어에서 각의 종성기역과 대한이라는 단어에서 한의 종성리은과 받침이라는 단어에서 밭의 종성디귿과 방울이라는 단어에서 울의 종성리을과 가뭄이라는 단어에서 몸의 종성미음과 장갑이라는 단어에서 갑의 종성비읍과 한강이라는 단어에서 강의 종성이응은 각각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으로 발음되기 때문에 어떠한 변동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말 열아홉 개의 자음 음소 가운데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 등 일곱 개의 자음을 제외한 나머지 열두 개의 자음이 끝소리로 발음될 때에는 변동이 일어납니다. 이제 사례들을 하나씩 살펴봅시다. 먼저 쌍기역과 키읔은 음절의 끝에서 기역으로 발음됩니다. 예를 들면 밖은 밖그가 아니라 박으로 발음됩니다. 또한 부엌은 부어크가 아니라 부엌으로 발음됩니다.
다음으로 쌍디귿과 티귿, 시옷과 쌍시옷, 지읒과 쌍지읒, 치읒은 음절의 끝에서 디귿으로 발음됩니다. 예를 들면 밭은 바트가 아니라 바드로 발음됩니다. 옷은 오스가 아니라 오드로 발음됩니다. 낮은 낮으가 아니라 나드로 발음됩니다. 꽃은 꽃츠가 아니라 꽃으로 발음됩니다. 이와 같이 디귿 아닌 자음이 음절의 끝에서 디귿으로 바뀌어 발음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쌍비읍과 피읍은 비읍으로 발음되며 히읗은 디귿으로 발음됩니다. 예를 들면 입은 이프가 아니라 입으로 발음됩니다. 히읗이라는 자음의 이름인 히읗도 히으흐가 아니라 히읗으로 발음됩니다. 이와 같이 비읍 아닌 자음이 음절의 끝에서 비읍으로 바뀌어 발음되기도 하고 디귿 아닌 자음이 음절의 끝에서 디귿으로 바뀌어 발음되기도 합니다. 결론적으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 이외의 자음 음소가 우리말 음절의 끝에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 등 일곱 개 자음 중에 하나로 바뀌어 발음되는 현상을 음절의 끝소리 규칙 또는 음절말 평파열음화 현상이라고 하며 이것은 하나의 음운이 다른 음운으로 바뀌는 현상이므로 음운의 변동 현상 가운데 교체 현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말 음운 변동 현상 가운데 하나인 교체 현상의 사례 중에 음절의 끝소리 규칙에 대하여 공부했습니다. 이 영상의 내용에 대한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빠른 시간 내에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